한국경제티비를 사랑해 주시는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 박정윤입니다. 급변하는 산업 환경 속에 인재 전쟁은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 한 명이 조직의 성패를 좌우하는 시대, 전통적인 인재 추천을 넘어 데이터와 기술 기반의 전략적 채용이 헤드헌팅 산업의 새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최전선에서 채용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한 기업이 있습니다. 오늘 그 현장의 목소리를 통해 헤드헌팅 산업의 다음 챕터를 함께 펼쳐보겠습니다. 김혜양 유니코써치 대표를 소개합니다. 네, 이 자리에 헤드헌팅의 달인 김혜양 유니코써치 대표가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회사 이름이 재밌습니다.
네.
예, 유니코써치. 좀 어떤 뜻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예, 네.
저희는 어, 창업자이신 한상신 회장님이 유니크 코퍼레이션이어서요. 유니크하다. 그래서 유일, 무이한.
아,
그래서 우리만의 고유한 특징을 갖자라는 의미의 유니코 코퍼레이션의 줄임말이 유니코입니다.
예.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에는 그냥 헤드헌팅 회사, 또 요즘은 이제 서치펌, 뭐 드라마 보니까 이제 그런 서치펌이라는 이름을 쓰는데 이게 다른가요?
네. 네. 네, 네. 네. 아니요, 동일한 의미입니다. 근데 헤드헌팅 업, 헤드헌팅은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많이 사용하고요.
네.
대부분 globally 통용되는 곳은 이제 서치 펌이라는 네, 표현을 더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업계에서는 이런저런 뭐 얘기들이 있고 하지만 뭐 자타가 공인하는 업계 일 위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뭐 그거는 이견이 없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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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삼십 년 이상의 그 오래된 역사가 있고 최근 뭐 많은 불경기나 양극화 현상에도 불구하고 유니코써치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자타 공인 최초이자 최고의 기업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제가 이제 이 그 대담을 준비함, 준비하면서 그 대표님의 이력을 좀 살펴보니까 처음에 이제 기업에 입사했다가 어, 거기는 김혜양은 없고 미스김만 있더라.
네. 네. 네, <laughs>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열이 받아서 <laughs> 외국 회사를 가려고 이제 헤드헌팅을 만났고, 또 외국 회사 갔다가 아, 영어가 좀 부족하다 이렇게 해서 해외 연수를 가게 됩니다.
아닙니다. 열이 받진 않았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근데 갔다 왔는데 아이엠에프가 나온 거죠.
아이엠에프였습니다.
예.
네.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헤드헌팅 회사를 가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실제로 그 조금 정정하자면 제가 비서로 있을 때 미스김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일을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에서 제가 해고를 당했고요.
음.
아, 미스김 이제 결혼할 때 됐는데 아, 그렇지 않나?
예.
이래서 이제 제가 회사를 떠났고 음. 그때 알게 된 곳이 유니코 서치였습니다. 그래서 후배가 어, 그 외국계 회사에 혹시 취업에 관심이 있다면 유니코 서치라는 헤드헌팅 업체를 방문해봐라.
예.
그래서 유니코 서치를 통해서 제가 외국계 화학회사에 입사를 하게 됐고요. 한번 이제 해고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일했고 <laughs> 그 회사에서 인정받았고 그다음에 영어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서 연수를 갔다 왔고 IMF 를 경험하면서 많은 헤드헌팅 회사에 제가 후보자로 미팅을 하면서 아, 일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열심히 일을 찾고 있는데 헤드헌터들은 어디에 어떤 직무의 산업에 그 오프닝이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일에 대한 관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후보자로 갔던 그 스태프라는 회사에서 저에게 헤드헌팅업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라고 권유를 주셨고 그 일을 계기로 제가 헤드헌팅 업체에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입사 이후에 삼 년 만에 억대 연봉 스타가 됩니다.
네, 그 이후에 제가 다시 유니코써치에 입사를 했고, 네, 삼 년이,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성과급이 저희 보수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뭐 성과가 좋으면서 이제 억대 연봉으로 입사 후에 이제 억대 연봉자가 됐죠.
예. 음, 그 이런 비결이 있나요?
어, 저는 이제 저의 성향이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어떤 분들, 그러니까 어, 타인 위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업들이 저희의 주요 고객인데 기업들이 어떤 분이 필요로 한지에 대해서 제가 귀 기울여 듣고 또 인재들이 어떤 포지션이 필요한지를 좀 매칭을 하면서 저의 성향과 맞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뭐 더불어서 이야기하자면 어릴 때부터 저희가 뭐 대한민국은 천연자원이 없기 때문에 인적 자원이 가장 큰 자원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자랐잖아요.
어, 예.
근데 음. 저희 일 자체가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와 또 인재가 필요하는 잡을 연결해 준다라는 그 일이 굉장히 저희에게는 재미있었던 것 같고 보람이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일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루 최소 두 사람은 우리 회사를 통해서 제 인생을 시작하고 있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세 명입니까?
네. 지금은 세 명입니다. 세 명에서 네 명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사람을 많이 만난 거에 대해서 좀 재미를 붙이셨고, 만난다는 거는 이제 그, 그 사람을 원하는 직업, 기업을 또 만나야 되고, 또, 또 그 사람이 필요한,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어떤 사람이 필요한지 그 사람도 또 만나야 되잖아요.
최근에는. 네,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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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사실 저희의 이제 주 고객, 아까 기, 어, 고객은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을 저희가 미팅을 통해서 어떤 인재가 필요로 한지 정확한 수요를 저희가 그 니즈를 파악하고요.
예. 음.
그에 맞는 인재를 저희가 검색하고 서칭하고 발굴해서 추천하는 게 이제 저희 업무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외국계 뭐 이런 자동차 부품이나 반도체 이런 화학회사들이 또 주 고객이기도 해서 그쪽 현장도 직접 방문하고 그 어떻게 일하는지 그리고 어떤 인재가 필요한지에 대한 이제 필요를 네, 듣기도 합니다.
그럼 대표이사로 취임하시니까 이제 이천십육 년에, 예.
이천십육 년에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사원으로 입사하셔서, 예.
네, 맞습니다. 차장으로 입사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 회사를 이제 인수하게 되는 거죠.
네, 인수를 했습니다.
네.
어, 그 좀 전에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렇게 업계 일 위로 키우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직이 사실 많은 그 직종이잖아요.
네.
내부에서도 그렇고. 예.
네, 네.
어, 근데 그렇게 이직이 많지 않은 회사로 또 이렇게 정평이 나 있습니다.
네.
어, 특별하게 이제 이렇게 성장시키면서 뭐 특별한 좀 뭐 이거에 더 신경을 썼다, 뭐 이런 부분이 좀 있을까요?
음. 어, 저는 그 소통을 계속 이야기하는데요. 저희가 매해 그 우리 유니코써치가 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슬로건을 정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대표가 되고 나서 계속적인 슬로건이 소통하고 소통하자입니다. 그래서 내부적인 소통, 그리고 저희가 고객과 후보자와의 소통을 좀 원활하게 진행하자라고 하고요.
예.
제가 이야기 많이 드리는데 이제 저는 좀 실무자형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실전형 대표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룸도 없고 제가 저희 회사의 이제 중심에 딱 이렇게 오픈된 데스크에 앉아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이십 년, 이십오 년 정도의 이런 헤드헌팅 경험이 있으니까 어, 저희 컨설턴트 분들이 뭐 어떤 문제가 있거나 논의할 사안이 있을 때 언제든지 편하게 저에게 질문하고 같이 솔루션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게 이제 뭐 피자가 식었다고 불평하지 말고 우리가 어떻게 피자를 따뜻하게 데워서 같이 먹을지 방법을 함께 논의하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의 리더십 중에 하나가 <laughs> 소통의 리더십인데 그게 좀 오랫동안 직원분들이 다닐 수 있는 그 발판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 유니코써치 어떤 그 조직 구성이랄까요?
네.
어떻게 되어 있는 겁니까?
저희는 산업별 그 전문성으로 나뉘어져 있어서요. 뭐 banking and finance, 뭐 소비재, 그리고 산업재, 그리고 아이씨티 이렇게 다양한 산업별 그 전문성을 가진 팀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 이 내부적으로도 그러면 이렇게 경쟁들이 치열해집니다.
어, 근데 예전에는 저희가 내부적으로 경쟁이 치열했다고 하지만 지금은 저희가 client and candidate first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서 그 고객과 후보자 우선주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부의 경쟁보다는 서로 협업을 통해서 그 고객 만족에 더 힘쓰자라는 저희의 이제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음.
내부 경쟁이 아니라 후보자가 어떤 포-, 직무를 원하는지 어떤 기업을 선호하는지에 따라서 그 후보자의 의견에 따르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후보자가 어, 저희 다른 컨설턴트를 통해서 면접을, 최종 면접까지 갔을 때는 다른 컨설턴트들은 진행을 못하지만 이전에는 다양한 기회를 주자가 이제 저희 회사의 가이드라인입니다.
그 고객사가 예전에는 이제 저희 때만 해도 사실은 뭐 평생 직장 이런 말을 많이 쓰잖아요.
네. 네.
근데 요즘은 평생 직장이 아니라 평생 직군 뭐 이렇게 직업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그만큼 이제 이직이 좀 자유롭고 또 이직에 대해서 어떤 시선이 뭐 그렇게 이제 불편하거나 안 좋게 보거나 그런 것도 좀 많이 누그러뜨려져 있는 그런 어떤 사회생활인데, 아, 이게 기업들이 그런 식으로 어떤 그 인재를 원하는 어떤 요직에 어떤 사람이 필요하다 이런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 편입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직업. 네, 네, 네. 자유롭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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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항상 여쭤보세요. 최근에 불경기인데 어려운데 헤드헌팅업은 괜찮냐, 계속적으로 채용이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주시는데, 네, 어, 계속적으로 성장하는 산업과 직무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 필요한 인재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수동적인 인재라고도 하고 숨은 인재라고도 passive한 candidate라는 이제 표현을 쓰기는 하는데요.
예.
어, 새로운 산업과 직무가 떠오를 때는 그쪽 인력들은 굉장히 제한적이거든요. 그러면 헤드헌팅은 그런 산업과 직무에 해당되는 분들을 추천을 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항상 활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쨌든 그 주니어들하고의 그런 소통, 원활한 소통과 그다음에 철저하게 이제 고객사 입장에서 어, 하기 때문에 내부 경쟁이 아니라 협업을 통해서 진행을 하겠다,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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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요즘은 좀 많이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이렇게 요구하는 그런 업종, 직, 그 직업군 어디가 좀 있을까요?
네. 어, 최근은 뭐 워낙 테크 기반의 기업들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뭐, 네, 에이아이나 데이터나 뭐 로봇이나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많이 좀 또 활발한 거는 이런 피이나 브이씨 이런 투자사들이 본인들이 투자할 포트폴리오사를 선정했을 때 C레벨들, 뭐 씨이오나 씨엠오나 씨티오나 씨에스오나 이런 쪽에 임원급들 직군에 대한 또 수요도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나 이런 쪽으로, 예. 음, 임원급들. 예. 음, 그렇군요. 아, 결국 뭐 산업군이 좀 불황이어도 이 이제 사람을 찾는 일에 대해서는 불황은 별로 없다.
네. 일에 대해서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봐야 되겠군요.
불황일수록 또 좋은 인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뭐 옛날에 그 이건희 회장도 뭐 어떤 천재 한 명이 한 명이 뭐 전체를 먹여 살릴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셨는데 그만큼 사람에 대한 수요나 인재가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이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기업이 어떤 사람을 원할 수도 있고 또 여기서는 그 사람을 각 직군별로 산업별로 찾는 게 또 일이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맞습니다.
그럼 역으로 얘기해서 내가 어떤 쪽으로 가고 싶다 이런 쪽도 좀 의뢰가 가능한 건가요?
네. 헤드헌팅업은 기본적으로 주요 고객은 기업이기 때문에 인재들이 이, 그 비, 그 니즈를 저희가 다 맞춰주기에는 좀 애로사항이 있긴 합니다.
네, 네, 네. 그럼 주로 업이 이제 기업들이 원하는 인재를 찾아주는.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인재를 찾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대기업에서, 어, 본인들이 뭐 이런 재무회계 임원을 찾아, 아니면은 영업할 과차장급의 채용의 니즈가 있어.
음.
그럴 때 저희가 그런 분들을 발굴하는 거죠.
예.
그래서 후보군들은 어찌 보면은 이런 잡 플랫폼에 본인의 이력서를 올리기도 하고 링크드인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이제 프로필을 올려놓으면 저희 헤드헌팅 업체에서 그분들을 찾아서 추천드리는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 일, 이, 삼 가이드라인은 뭡니까?
일, 이, 삼 가이드라인은 저희가 one, two, three는 어, 일주일 이내에 두 명 이상의 인재를 추천하고 이게 두 명이 아니라 쓰리 라운드까지 세 번까지는 최소한 후보자를 추천해야 된다라는 one, two, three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려면 이 내부에 있는 직원들이 이제 그 섹터별로 나눠져 있다고 그러는데 이거 완전 뭐 거의 산업별 애널리스트 정도의 실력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나뉘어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헬스케어라면 헬스케어 쪽의 직무에 산업에 좀 정통한 컨설턴트 분들이 계시고요.
예. 음.
소비재는 소비재 쪽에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이분들은 이제 시장에, 마켓에, 인재 마켓에 어떤 분이 있는지, 어떤 분이 어떤 평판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파악들이 좀 되어져 있는 전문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야, 그것도 참 어려운 <laughs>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또 그 이제 산업군이, 산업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것도 잘 알아야 되고, 미래도 좀 예측할 줄 알아야 되고.
맞습니다. 네. 예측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네.
그래서 뭐 흔히 얘기하는 얘기로 뭐 지금 요즘은 아까 얘기했지 이제 서류가 엄청 쌓여 있다고 이제 드라마에 나왔지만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융복합 convergence search firm으로 지금 진화하고 있다.
네. 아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뭔 얘기입니까, 이거는? <laughs>
<laughs> 어, 제가 그 유니코써치에서 이천 년도에 맨 처음 헤드헌팅을 시작했을 때는요, 후보자 이력서가 팩스나 우편으로 왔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캐비넷에 이력서를 저장해 놓고 하나하나 하드카피로 했었는데 음. 이후에는 이제 플랫폼이 돼서 이력서를 저희가 뭐 수동적으로 검색을 했다면 최근에는 저희가 뭐 리멤버라는 또 플랫폼이나 링크드인이나 이런 플랫폼을 쓰면서 굉장히 뭐 오십, 오백만, 몇 천만의 그 데이터베이스를 한 번에 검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저희가 수동적으로 뭐 한 사람 한 사람 넘기면서 봤다면 지금은 저희가 이런 직무에 이런 요건을 찾아라고 딱 하면 ai가 이 확장을 해서 저희에게 적합한 분들을 먼저 딱 추천을 주시거든, 추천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예. 단시간 내에 저희가 후보자를 선별할 수도 있고 이분들의 연락도 예전에는 일일이 전화를 했다면 저희가 시스템을 통해서 아주 실시간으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게 됐기 때문에 헤드헌팅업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전통의 헤드헌팅 아날로그 방식으로 일했던 산업 직무별 컨설턴트와 이런 기술이 복합되면서 훨씬 많은 인재풀을 검색하고 빠른 시간 내에 저희가 후보자를 추천할 수 있는 융복합 헤드헌팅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좀 그 헤드헌팅을 당하는 사람
네.
뭘 봅니까?
아, 헤드헌팅을 당하는 사람은 어, 직무나 자격 요건을 많이 봅니다.
예.
그래서 뭐 학력사항보다는 이분이 지금 현재 어떤 직무에 어떤 경력을 갖고 있는지, 어떤 성과를 이루어냈는지를 저희가 일단은 요 레주메나 프로필을 보고.
그러니까 이걸 이제 다른 표현을 쓰자면 내가 만약 이직을 하고 싶다.
네.
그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사람들 이직 성공의 핵심은 뭡니까?
네, 네. 이직 성공의 핵심은 어, 다양한 이런 잡 플랫폼에 본인의 프로필을 올려놓는 거고요.
음.
이거는, 어, 그럼으로써 헤드헌팅 업체나 기업의 또 인사 담당자, 채용 담당자들이 그분들에게 쉽게 또 컨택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니까요.
음.
많이 올려놓으시면 또
예전처럼 어떤 전형적으로 어떤 인재를 이렇게 뭐 공채를 통해든지 이렇게만 이제 뽑았는데 지금은 흔히 하는 말로 뭐 사채라고 <laughs> 얘기하는데 필요한 사람만 또 이렇게 뽑는 그런 드문드문, 네, 수시로.
네, 아니, 맞습니다. 네, 네. 사람을, 네, 네. 네, 네. 외부에서의 수시 채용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 이천이십삼 년에 이게 리멤버 명함 웹인데, 뭐 저도 좀 많이 쓰고 있는데 유명한 웹인데 이게 이제 운영사가 드라마앤 컴퍼니입니다.
쓰시는 거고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투자를 받으셨죠.
네, 네.
예.
드라마앤 컴퍼니가 어, 한 이 년 전에 저희 대주주로 참여하면서 저희와 함께, 네, 저와 함께 또 경영 많이 해주고 있고요.
예. 예.
어, 그 리멤버의 이 파워풀한 데이터베이스를 저희가 또 거의 독점적으로 사용하면서 성과에도 많이 기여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 가장 리멤버하고 이제 그 투자를 했을 때 이제 리멤버하고 이제 그 가장 그 협업, 아, 이게 진짜 다른 데하고는 차별화가 돼 있다.
네. 네.
이건 어떤 게 있나요?
아무래도 그 인재 검색을 잘하는 게 이제 저희의 핵심인데 데이터베이스 자체가 인재 풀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특히나 임원분들이나 업계에서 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본인의 이게 꼭 이직에 관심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이제 본인의 프로필을 등록을 해놓음으로써
그렇죠. 예. 근데 그게 개인정보인데 이게 마음대로 이렇게 쓸 수가 있나요?
어, 이 본인이 이제 오케이 하신 분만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명함을 보는 건 아니고 본인의 간략한 이제 프로필도 등록을 해놓으시는데 그런 사항들을 또 저희가 다 볼 수는 있습니다.
디지털 관련해서 좀 융복합으로 좀 봐야 되겠죠.
맞습니다. 네, 네.
예.
ai 검색을 저희가 활용할 수 있고 또 ai 검색을 활용해서 후보자분들하고 인재분들하고 수시로 저희가 뭐 관심 여부라든지 이런 사안들을 실시간 소통할 수 있습니다.
요즘 기업들이 원하는 인재상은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최근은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융복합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한 곳에서 오래 다니셨던 분들이 좀 더 선호가 되었다면 지금은 다양한 기업에서 뭐 대기업, 스타트업, 외국계 기업들, 다양한 기업들에서 다양한 경험을 했던 분들에 대한 선호도가 좀 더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테크 <laughs> 기반의 경험이 있는 분들이 좀 더 선호되기도 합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해외로 지사가 나가는 경우도 있고, 또 오히려 해외 기업이 국내로 이제 또 역으로 이제 지사를 설치할 때가, 그럼 또 이제 각국의 인재가 필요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네네. 들어오기도 합니다. 네. 네네.
이런 분야도 하, 하고 계십니까?
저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코가 또 지향하는 바는 저희가 글로벌 유니코여서요.
네.
유니코써치 내에서도 뭐 영국인 컨설턴트, 베트남인 컨설턴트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글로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어, 국내 기업인데 뭐 일본에 또 굉장히 이런 고문 형태의 분을 영입하려고 하면 그런 채용도 해드리기도 하고, 한국계 회사가 일, 미국에서 공장 설립했을 때 그쪽에 필요로 한 인재들, 뭐 미국 현지인들 채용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회사가 이제 신규 서비스를 준비하는 것 중에 이제 탤런트 매핑이라는 부분이 좀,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네네. 어, 헤드헌터가 이제 가장 어려움 중에 하나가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인재가 굉장히 ideal한 인재를 채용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적합한 인재를 채용할 수 있도록 마켓에 어떤 인재가 있고 이분은 이런 프로파일이 있고 이런 동향을 아니면 마켓 인재 지도라고 하는데 그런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기업이 올바른 인재를 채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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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개인이 내가 이제 이직을 조금 하고 싶다, 조금 더 뭐 여러 가지 나은 어떤 환경이나 연봉이나 이런 쪽에 조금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분은 예를 들어서 이제 명함 앱을 통해서 뭐 자기 이력을 조금 올려놓을 수도 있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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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또 직접 헤드헌팅사들이 또 여러 곳이 있으니까 그 헤드헌팅 회사에 직접 이력서를 제출해 주시면 또 좋습니다.
네. 그 신규 산업, 뭐 뜨고 있는 사람 요즘 뭐 다 ai라는 부분을 이제 그 하려고 하고 또 이제 활성화 시켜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네네. 네네. 네네.
여기 이제 뭐 로봇도 마찬가지고 저희 입장에서 보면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 많은 직업군이 없어지거나 직업을 잃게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럼 이제 헤드헌팅 써치폼 회사 입장에서도 보면 수요가 줄어들지 않나, 뭐 이렇게 이제 <laughs> 염려가 되는데, 예.
네네. 생각하시는 거죠. 네. 그렇지만 항상 그 사라지는 직군이 있다면 또 떠오르는 직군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제가 책을 한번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내 일자리는 안전한가라는 책을 쓴 적이 있는데요. 어, 주로 예전에는 저희가 제조업체나 그리고 이런 동종업계 경력자분들을 채용을 했다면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정도부터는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면서 어, 그 직무가 완전히 또 새로운 직무로도 재편되기도 했고요. 뭐 예전에는 금융업 쪽이면 반드시 금융업 경험자를 찾았다면 지금은 이종 복합 경험을 찾고 있어서 아이티 인력, 아이씨티 경험이 있는 분을 찾는다든지 이렇게 산업이 재편되면서 새로운 인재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ai가 또 생기면 또 아마 ai와 관련된 새로운 직무군이 또 생기면서 그쪽에 대한 인력에 대한 수요가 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없어지는 직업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에 따른 또 새로운 직업도 분명히 생겨날 것이다.
네, 네, 있, 있습니다.
예.
네.
회사가 지금 밀고 있는 신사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는 한 뭐 두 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드랩, 유니코 보드랩이라고 해서 요즘 뭐 사외이사, 이제 독립이사라고도 이제 명칭이 변경되기도 하는데 그쪽에 관련된 사외이사 선임부터 이분들에 대한 평가, 교육, 그리고 재선임까지 요 전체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을 유니코 서치가 이제 딜로이트하고 이 협, 엠오유를 맺고 함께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또 이게 레퍼런스 그 체크 같은 이런 신사업도 좀 있다고 그러는데, 예.
네, 네. 레퍼런스 체크도 있습니다. 네, 기존에 뭐 저희가 지속적으로 했지만 좀 더 강화하고 있는 거여서 very clear라고 명확하게 검증하자라는 의미로 후보자의 평판 조회 및 이분들의 이력 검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사실 평판조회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중요한 한데 이걸 이제 공식화 시켜서 네, 별도 사업으로 좀 하고 계신다.
중요합니다. 네. 네, 네. 네.
예.
네, 네.
자, 이렇게 열심히 하셨을 때 어, 유니코써치가 그리는 이 중장기 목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일단 뭐 국내에서는 저희가 최초이자 최고의 서치펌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좀 더 글로벌로 성장하고자 하는 그, 네, 로드맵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동남아나 <laughs> 아시아에서 그래도 유니코써치가 그래도 넘버 파이브 안에 드는 헤드헌팅사로 발돋움하는 그런 목표도 있고요.
예.
마켓 쉐어도 저희가 좀 더 시장의 마켓 쉐어를 좀 넓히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뭐 중요한 말씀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제 마지막 그 좀 재미난 공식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조금 뭐 예능적으로 좀 편하게 말씀해 주셨다는데, <laughs> 자, 다만 다섯 글자로 좀 줄여서 오자 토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죠? 뭐를 해야 되지? 어.
나에게 헤드헌팅이란?
목마름 해소라고 생각합니다.
아, 목마름 해소. 네.
네네. 목마름 해소는 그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인재에 대한 갈증이 있고요. 또 인재들은 또 본인들에게 맞는 일자리, 자리에 대한, 일에 대한 갈증이 있다면 저희는 그 중간 다리로서 목마름을 해소하는 역할을 하는 게 헤드헌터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이 서치펌이라는 회사는, 그러니까 유니코써치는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 기업이 우리는 이러이러한 인재가 필요하니까 이런 사람을 좀 구해달라라고 의뢰를 받아서 그 사람을 찾고, 찾는 거고, 일반인들이 내가 뭔가 좀 이렇게 구인구직을 원할 때는 이제 다른 이제 아, 할 수도 있고, 예.
네. 네네. 네. 네네. 네. 아닙니다. 헤드헌팅 업체를 통해서, 네. 네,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하루에 세 명씩의 인재분들이 새로운 잡을 찾잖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그 인재는 유니코써치 자체 데이터베이스에 후보분들이 직접 지원하기도 하고 저희가 또 발굴해서 저희가 타겟 서칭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정말 뭐 기자분을 찾아 그러면 저희가 list up을 해서 타겟 서칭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예. 네. 네. 예. 예. 음, 그 두 가지 업무가 지금 다 진행이 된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제 궁금증이 다 해결이 됐습니다.
해결됐나요?
<laughs> 자, 마지막 질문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뭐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많이 주셨는데 이 기회를 통해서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은 천연자원이 없기 때문에 인적자원을 통해서 성장과 성공을 이룬 나라입니다. 그 중간에 그 헤드헌팅 회사가 있고요. 아, 제가 항상 즐겨하는 말이 성장과 성공의 선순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헤드헌터가 그 기업의 성장과 성공의 선순환에 기여하고 또 개인은 일과 삶이 분리되어 있지 않는데 이를 통한 성장과 성공의 선순환을 계기를 마련해 줌으로써 저희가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산업이 재편되고 변화되는 우리나라의 경제의 어떤 한 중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헤드헌팅 산업의 새 기준을 만들어가는 여정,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박정윤의 파워 인터뷰, 오늘은 김혜양 유니코써치 대표이사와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